거시지표 주요시장 S&P500 약보합 마이너스 0.1% 나스다 약보합 마이너스 0.21% 상하이지수 상승 1.13% 항생지수 상승 1.75% 리케이 약보합 마이너스 0.25% 코스피 200 선물 하락 -1.2%, 코스피 하락 -1.06%, 코스닥 약보합 -0.75%, 주요 지표 미한 기준금리 5.5, 3.5, 미장단기금리 4.09, 3.56, 미 금리 경로 예상 2.75한 장단기 금리 2.56 2.27미 하이일드 상승 2.79 빅스 지수 하락 15.72미한신용파산수왑35.97 17.7 달러 인덱스 상승 97.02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1.84%, 원달러 환율, 하락, 1379.32, 원앤환율, 하락, 9.38, 실효환율, 미, 중, 일, 한, 하락, 103.49, 하락, 104.45, 상승, 75.0, 하락, 90.39, 천연가스 하락 3.08 WTI 오일 하락 64.1 커피 하락 378.4면 하락 67.18금 하락 3696.6 구리 하락 4.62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상승 5.56 DDR4 16GB 상승 16.9 난드 64GB 하락 6.13 난드 128GB 하락 9.4 비트코인 마이너스 0.39% 약보합 1 1 6,380.96 참고 지표 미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0.41 한국 경기 선행 지수 상승 101.33 미국 m2 유지 0.43% 한국 m2 상승 1.3%미 연준 자산 상승 0.06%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 323.36 미국 CPI 전년비 상승 2.94, 미국 생산자 물가 하락 -0.12, 미국 PPI 전년비 하락 2.61, 미 근원 소비자 물가 전월비 상승 0.27, 미 근원 물가 전년비 상승 2.88, 미 슈퍼코어 소비자 물가 전월비 상승, 0.27미 슈퍼코어 물가 전년비 상승 2.65미 산업 생산 지수 상승 0.1미 산업 생산 전년비 하락 0.85미 설비 가동률 하락 -0.03 미 설비 가동률 전년비 하락 -0.65. 미국 실업률 상승 4.3, 미국 실업률 전년비 상승 2.38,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2,200만점 영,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전년비 하락 0.93, 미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 55.4, 미국 소매 판매 전월비 하락 0.62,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천구 상승 26만 3천 0 0점0 미국 개인 수입 전월비 상승 0.43 주식시장 코스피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22% 코스닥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05% 전체 신용공여잔고 하락 마이너스 0.16% 주식예탁금 상승 0.73% 위탁매매 미수금 하락 마이너스 1.85%장례 파생거래 예수금 하락 마이너스 0.33% 미수금 대비 반대 매매 비율 하락 0.0 대고객 RP 매도 잔고 상승 0.57% 전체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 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 성과 에너지. 소재 산업재 경기관련 소비재 필수소비재 건강관리 금융 IT 통신서비스 유틸리티 화별 날씨 에너지 크림 소재 크림 산업재 쾌청 경기 관련 소비재 크림 필수 소비재 크림 건강 관리 말금 금융 크림, 정보기술, 말금, 통신서비스, 말금, 유틸리티, 말금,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일주 등락, 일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2위, 21위부터 42위, 60일 이내휴장일